50초 지나면 안녕하십니까, 정동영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언론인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저로서는 선거운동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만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시대에 불편함과 고통을 견디고 계시는 또 이겨나가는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존경을 표합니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기회와 과정과 결과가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로운 원리에 의해서 작동하는 민주주의 바탕에서 작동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모든 국민은 물론 외국인까지 인류애에 입각해서 의료의 평등권 혜택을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가 기승을 못 부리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민주주의가 가장 기본적인 코로나의 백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사건이 21대 국회의원 선거 전주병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는 결코 용납하거나 묵과해서는 안 될 중대 사건이기 때문에 유권자를 찾아서 선거운동을 해야 할 시간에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워야 합니다. 전주병 선거를 치르는 과정에서 이 민주주의의 원리를 거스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성주 후보가 선거 공보물에 담합 의혹에 휩싸인 자신의 컴퓨터 회사 보유 주식 1억 원어치를 고의로 누락시킨 것입니다. 국민연금 이사장에 응모할 때는 기재했습니다. 국민연금 이사장을 버리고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때는 이걸 누락했습니다. 선거법이 규정한 데 따라 자신이 대주주로 있는 이른바 주식회사 한누리넷 주식에 대한 내용을 명기했어야 합니다. 참고로 이 회사는 설립 때부터 입찰 담합을 수차례, 십수차례 이미 확인된 것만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입찰 담합 조사과에 조사 의뢰가 된 상태라는 것을 부연 설명합니다. 어제 선거관리위원회가 이 사실을 허위 사실로 인용했습니다. 늑장 공고를 한 것입니다. 늑장 공고로 민주주의의 참정권을 침해했습니다. 선관위는 부랴부랴 재산 누락을 교정해서 재공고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늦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자리에서 국민 여러분과 전주시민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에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이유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문제는 사전투표가 이미 이틀에 걸쳐서 진행돼 버렸습니다. 완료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공보물을 교정해서 재공고한다는 것은 투표 행위와 선거 결과에 이미 심각한 영향을 이미 행사해 버렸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재공고를 하려 했으면 아무리 늦어도 사전투표 이전에 했어야 합니다. 저희 선거 사무실은 지난 7일 덕진구 선관위에 이의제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의제기가 받아들여져 허위사실 공표 결정이 공고가 나온 것은 11일 오후 5시경입니다. 4일간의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충분히 이것은 명명백백하게 나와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이것은 단 1시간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4일간의 시간을 허비한 끝에 사전투표가 완료된 이후에 공고를 했다는 것은 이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도 수용할 수도 없습니다. 이는 헌법에서 공정성의 원리를 위반한 것이고 국민의 참정권을 침해한 것이고 경쟁 후보자인 저에게는 평등권을 침해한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입니다. 전주병 지역의 사전투표율이 32%가 넘습니다. 32%의 유권자는 알 권리를 박탈당한 것입니다. 투표를 다 마친 상황에서 선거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중대 결격 정보를 뒤늦게 공고한 것, 이것은 국가기관의 국민에 대한 의무를 다하지 못한 직무 해태입니다. 이것은 국민의 참정권을 침해한 것입니다. 경쟁 후보인 저에게는 평등권을 위반한 것이고 한편으로 누락된 정보로 후보자인 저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선거는 국민의 참정권 행사와 주권자를 대표해서 국회를 이끌어갈 대리인을 뽑는 큰 일입니다. 이런 중차대한 일에 중대 정보를 투표가 사실상 투표율을 한 60% 전후로 본다면 투표가 절반 이상 진행된 상황에서 재공고를 하는 것은 참정권, 명백한 참정권 침해입니다. 따라서 선관위는 위헌적 행위를 했다는 점을 분명하게 밝혀둡니다. 선관위의 위헌적 행위입니다. 이는 민주주의를 흔드는 심각한 사건임을 경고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흔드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헌법재판소에 회부돼야 할 중대한 사건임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 사건을 재공고로 해결하려는 것은 사태의 엄중함과 중차대함을 보지 못하는 것임을 재차 말씀드립니다. 이에 저는 요구합니다. 김성주 후보는 전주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일련의 사태, 입찰 담합 의혹에 휘말린 자신의 컴퓨터 회사 보유 주식 누락에 대해 사과하고 후보직을 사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차례의 TV 토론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설립하고 대표이사였던 회사의 업종이 뭐냐라는 질문에 대해 업종을 모른다고 대답했습니다. 재차 묻자 오래된 일이라 기억이 안 난다. 2006년에 도의원이 되면서 친형에게 대표이사를 넘겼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했어요. 이건 상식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짓말입니다. 당신의 회사가 관납, 관급을 했지 않느냐 질문에 대해서 관급을 한 적이 없다. 그리고 관납 따위를 하는 회사가 아니다. 했는데 관납을 한 증거가 줄줄이 쏟아지자 확인된 것만 벌써 9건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직위를 이용하지 않았다. 이렇게 발뺌했습니다. 그러자 도의회 속기록을 들이대면서 예를 들어서 공직을 시작한 첫 번째 회의에서 첫 번째 도의원 배지를 붙이고 그리고 대표이사직을 형에게 넘기고 열흘 뒤에 열린 회의에서 첫 질문이 특정 사안에 대해서 왜 입찰이 취소됐느냐, 언제 다시 재입찰을 하느냐로 의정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상임위의 소관 기관들에 대해서 노후 PC, 노후 컴퓨터 교체 계획을 알려달라. 보유하고 있는 컴퓨터의 구입 연도를 파악해서 자료로 보고해달라. 이것은 업자의 시장조사 활동이지 도의원의 공직자로서의 활동이 아니라고 봅니다. 중대한 문제는 그 다음에 또 발생합니다. 이 관납한 그 입찰, 낙찰한 사안의 내용을 보니 완벽한, 완전한 입찰 담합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한누리넷이라는 회사 혼자 들어가면 유찰이 되기 때문에 다른 회사를 하나 끌고 들어갑니다. A라는 회사를 끌고 들어가서 자격이 박탈되고 또 자신의 회사가 입찰을 따냅니다. 그 다음에는 B라는 회사를 끌고 들어가서 또 입찰을 따냅니다. 이게 담합이라는 증거는 투찰률에 있습니다. 99.4%, 98.6%, 97%, 96% 모두가 다 96%에서 99.4% 범위에 있습니다. 이것을 업계에서는 신의 투찰, 신의 영역이라고 말합니다. 신만이 알 수 있는 예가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99.4%를 맞춘다는 것은 신의 영역이라고 말합니다. 한 건이 아니라 확인된 것만 7건의 낙찰, 입찰 담합이 이루어집니다. 자기는 손을 뗐기 때문에 대표이사가 아니라 모르겠다라는 거였는데 자기가 대표이사로 있던 시절에도 입찰 담합이 쏟아졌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 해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 놀랄 일은 이 A사, B사 본인이 대표이사로 있었던 시절에 끌고 들어갔던 입찰 담합의 자매회사 경제공동체가 국민연금 이사장 시절에 등장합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의 노후자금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기관입니다. IT 산업 육성기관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사장으로 가서 지역의 IT 기업을 육성해야 했다고 발표하고 5군데를 선정합니다. 키워주기 대상 기업 5군데 가운데 이 A사가 등장합니다. B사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엄중한 사태입니다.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고발 방침입니다. 자, 이것은 입찰 담합, 10년 넘게 이루어진 입찰 담합과 국민연금 이사장 시절에 행해진 비리 의혹에 대해 철저한 수사가 진행돼야 합니다.